번째는 커트선과 단차입니다. 커트선이 깨끗하고 섬세해야 됩니다. 사모님 머리 같은 경우에는 컬의 흐름과 볼륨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단차가 너무 크거나 이럴 경우에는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머리가 날리죠. 날라날라 하늘로 날라. 관자리 우리 부분은 움푹 들어가거나 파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파마할 때 중요합니다. 당연히 커트도 남기냐 자르냐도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컬의 강약 조절이 진짜 진짜 어려워요. 로드 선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연령대별로 스타일별로 그 사람이 손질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로드 선정을 잘해줘야 됩니다. 강한 컬은 촌스러워 보일 수는 있지만 찍찍이 말 때에는 겁나게 허벌나게 편하죠. 자연스러우면 손질하는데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모델 고객이 있기 때문에 컬은 어느 정도 있게끔 하자고요. 진짜 애매해요.